요번에 것은 와인컵 구근식물입니다. 이파리 모양이 와인컵처럼 생겼다고 와인컵이라고 합니다. 사만 원이고요. 이게 옆에서 누가 와가지고 <laughs> 똥인 줄 알았네. <laughs> 색깔이 이렇게 어둡습니다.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생긴 게 밑부분이에요. 그리고 위에가 둥그스름하게 생겼고요. 이렇게 울퉁불퉁한 게 밑으로 내려서 뿌리를, 뿌리를 내리고 여기 위에서 새싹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와인컵 개당 사만 원씩입니다. 이렇게 울퉁불퉁한 부분이 밑으로 뿌리를 내릴 부분이고 요게 위에 부분입니다. 요거를 위에 부분을 조금만 보이게 하고 땅에 묻어두고 물을 주면 새싹들이 와인컵 이파리가 올라옵니다. 와인컵은 개당 사만 원씩입니다. 주문 많이 주세요.